안녕하세요. 꿀정보가 뚝뚝, 꾸리뚝뚝입니다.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이천이십오 년 민생회복지원금에 대해 자세히 쉽고 친절하게 설명해 드리려고 해요. 혹시 나는 이 지원금을 받을 수 있을까? 얼마나 받을 수 있지? 언제 어디서 어떻게 신청하나? 이런 생각 많이 하셨죠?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다 알게 되실 겁니다. 먼저 민생회복지원금이 무엇인지부터 차근차근 알아볼게요. 민생회복지원금은 정부에서 경제가 어려워진 국민 생활을 돕기 위해 주는 지원금입니다. 많은 분들이 경제적으로 힘든 시기를 겪으셨잖아요. 그래서 정부는 이천이십오 년에 두 번째 추가 경정 예산안을 편성해 약 삼십조 오천억 원이라는 큰 예산을 마련했어요. 이 예산에는 민생회복지원금뿐 아니라 지역 경제를 살리고 국민 소비를 촉진할 다양한 정책들이 포함되어 있답니다. 그렇다면 누가 이 지원금을 받을 수 있을까요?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국민이면 누구나 받을 수 있지만 지원금 액수는 개인별 소득에 따라 달라집니다. 기본적으로는 일 인당 십오만 원이 지급되고요. 생활이 어려운 분들은 더 많이 받을 수 있어요. 예를 들어 기초생활수급자분들은 사십만 원, 차상 위계층인 분들은 삼십만 원을 받습니다. 그리고 농어촌 등 인구가 줄어드는 지역에 사시는 분들은 이만 원을 추가로 받으실 수 있는데요. 이 지역은 전국 여든네 개의 시군에 약 사백십일만 명이 해당됩니다. 그래서 기초생활수급자이면서 이런 인구 소멸 지역에 거주하면 총 사십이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 거죠. 여기서 일 차 지급이 끝나면 정부는 건강보험료 등 여러 소득 자료를 확인해서 상위 십 퍼센트를 제외한 구십 퍼센트 국민에게 십만 원을 추가로 지급합니다. 그래서 대부분 국민은 최종적으로 이십오만 원에서 오십만 원까지 받게 됩니다. 다만 소득이 아주 높은 상위 십 퍼센트는 이 차 지급에서 제외되니 참고하세요. 지원금은 현금으로 직접 주는 것이 아니라 지역사랑 상품권이나 선불카드 또는 신용체크카드 포인트 형태로 받을 수 있습니다. 본인이 원하는 형태로 신청을 하게 되면 이, 삼 일 후 충전이나 지급받을 수 있고 사용 시 잔액이 문자로 표시된다고 하네요. 미성년자도 지급이 되지만 실제 수령은 부모 등 법정 대리인이 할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러나 장기 해외 체류자 등 소비 진작 효과를 기대할 수 없는 경우는 지급 대상에서 제외한다고 하니 참고하세요. 지원금 지급 일정은 칠월 중순부터 일 차 지급이 시작되고 팔월 중순에 이 차 지급이 이뤄질 예정입니다. 그렇다면 신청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인터넷 사용이 익숙한 분들은 정부 공식 사이트나 모바일 앱에서 쉽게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인터넷 사용이 어려우신 분들은 가까운 주민센터를 방문하셔서 도움을 받으시면 됩니다. 신청 기간은 칠월 일일부터 팔월 삼십일일까지이니 꼭 기간 내에 신청하셔야 지원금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민생회복지원금 외에도 이번 이 차 추경에는 소비 진작을 위한 할인 쿠폰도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숙박, 영화, 공연, 미술관, 스포츠, 시설 등 다양한 곳에서 쓸 수 있는 쿠폰이 총 칠백팔십만 장이나 발행됩니다. 기초연금을 받는 어르신들은 특히 스포츠 시설 이용 시 오만 원 할인이 되니 꼭 챙기세요. 그리고 지역 화폐 발행 규모도 늘어나 동네 가게에서 십에서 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의 물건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몇 가지 꼭 주의하셔야 할 점 알려드릴게요. 신청할 때는 본인의 정확한 정보를 입력해야 합니다.
허위로 신청하거나 중복으로 신청하는 경우 법적 처벌을 받을 수 있으니 반드시 주의하세요. 그리고 주민센터에서 신청할 경우 차상위계층, 기초생활수급자 등의 추가 혜택 대상자로 등록되었다면 추가 서류를 요구할 수도 있으니 미리 준비해 두시면 편합니다. 오늘 알려드린 민생회복지원금 내용 꼭 기억하시고 기간 내에 잊지 말고 신청하세요. 아직 잘 모르시는 주변 분들에게도 이 정보를 꼭 전해주셔서 모두가 혜택을 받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더 궁금한 점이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꾸리뚝뚝은 앞으로도 어르신들께 꼭 필요한 꿀팁과 알짜 정보를 계속 알려드릴 테니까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꿀정보가 뚝뚝, 꾸리뚝뚝이었습니다.